안녕하세요. 용인세브란스병원 신경과 유준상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병원에 일찍 오셔서 응급실에 일찍 오시면 어떤 치료를 받게 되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흔히 뇌경색, 뇌졸중이 발생하면 응급실에 빨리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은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응급실에 빨리 도착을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또 응급실에 도착을 한 다음에 간호사나 의사들이 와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빨리 동의서를 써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듣게 될 거고, 또 들으셨던 분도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치료를 받으셨던 분도 있으셨을 건데, 그러면은 그런 치료를 왜 받는지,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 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뇌경색이란 어떤 병인지 잠깐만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경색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머리에 있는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그 혈관은 혈전이라는 것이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누구나 생각을 해볼 수 있듯이 치료의 기본은 이 혈전을 제거해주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혈전을 제거하고 또 막혀있던 혈류를 그럼으로써 재개통시켜주는 재관류 치료가 저희 뇌경색 치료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재관류 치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관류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째는 이 약물을 써갖고 그 막혀있는 혈전을 녹이는 이제 정맥 내 혈전 용해술, 그래서 정맥으로 혈전을 녹이는 약물을 투입하는 거죠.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직접 동맥으로 막혀있는 혈관에 접근을 해갖고 그 혈전을 끄집어내거나 또는 녹여주는 이제 동맥 내 혈전 제거술이고요. 다른 말로는 기계적 혈전 제거술, 그러니까 특수한 도구를 사용해서 그런 혈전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기계적 혈전 제거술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정맥 내 혈전 용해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맥 내 혈전 용해술, 즉 혈전을 녹이는 약물을 사용하는 건데요. 여기에 사용하는 약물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대표적으로 TPA라는 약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약물이고요. 일부 이제 최신 임상 연구에선 다른 약물을 사용하려는 연구도 있긴 하지만 전 세계 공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골든타임은 4.5시간, 그러니까 4시간 반 안에, 증상 발생으로부터 4시간 반 안에만 쓸 수 있고, 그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은 안타깝게도 정맥 내 혈전 용해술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이 되는 환자분들은 조금 한정적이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우리가 전날 밤에 잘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뭐 10시쯤 주무셨다고 치고 아침에 일어나 봤는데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해서 응급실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경우에 과연 증상 발생 시간이 언제냐? 아침 6시에 발견을 해서 7시에 응급실로 오셨어도 안타깝게도 전날 밤에 주무실 때까지를 마지막 정상인 시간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뭐 7시쯤 오셨어도 10시에 주무셨으니까 9시간이 이미 경과한 셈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이제 정맥 내 혈전 용해술의 대상이 되지 않고요. 그렇지만 뭐 예를 들어 아침 6시에 일어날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6시 반에 화장실을 가보니까 갑자기 뭐 쓰러져서 발견을 했다, 내지는 뭐 갑자기 뭐 한쪽 팔다리가 이상이 있다, 이럴 경우에는 그 시간부터 시간을 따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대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대상이 될 수 있는 시간이 4.5시간으로 좀 짧다. 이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환자분들이 오시면 주사로 그냥 약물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치료가 될 수 있겠고요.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뭐 1시간 정도면 치료가 끝납니다. 보통은 투여하는 약물이 정해져 있고 그 약물을 즉시 주사를 하고 그 다음 1시간 정도로 또 계속 수액을 맞듯이 주사를 맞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편한 반면에 단점들도 있습니다. 일단은 주사 약물로 혈전을 녹이는 거기 때문에 뭐랄까 좀 굉장히 센 약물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출혈 경향성이 있다거나 다른 혈액 검사에서 이상이 있다거나 이런 환자분들한테는 저희가 이 주사 약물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는 우리가 시간이 굉장히 급하기 때문에 일단 피검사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 주사를 투여하는데 중간에라도 예를 들어 최근에 수술을 받으셨다든지 그래서 상처가 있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출혈성 경향이 평소에 높으셨던 분들 사용할 수가 없겠고요. 또한 이제 혈액 검사를 했는데 혈소판 수치가 너무 낮다거나 빈혈이 심하다거나 이런 분들은 우리가 중간에라도 중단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혈액을 녹이는 그 약물이 머리의 혈전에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 어디든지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출혈 위험이 크고 그런 분들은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굵은 혈관이 막혔을 경우에는 실제로 개통률이 그다지 높진 않습니다. 보통 굵은 혈관에서는 20 내지 30%의 환자분들만이 실제로 혈전이 다 1시간 안에 녹고 혈액이 재개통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약물을 쓰고 나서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 굵은 혈관이 막힌 것이 확인이 되면 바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 그 다음 단계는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죠. 기계적 혈전 제거술이고 이것은 우리가 직접 막혀있는 혈관까지 찾아 들어가서 혈전을 끄집어내는, 혈전을 제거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정맥내 혈전 용해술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딱 들어보면 간단하잖아요. 주사로 바로 들어가는 거고 크게 뭐 중요한 처치가 뭐 굉장히 큰 기구라든지 사람이 많이 필요하지 않고 의사, 간호사만 있으면 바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상대적으로 훨씬 더 많은 이제 기구도 필요하고 인력도 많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진행되냐면은 보통은 이제 다리 쪽에 있는 굵은 대퇴부의 굵은 혈관을 통해서 접근하게 됩니다. 우리가 혈관에 살짝 한 5mm 정도, 5mm나 3mm 정도 살짝 이제 천자를 한 다음에 그쪽으로 가느다란 기구를 사용해서 이 머리 쪽에 있는 혈관까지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조영제라는 약물을 쏘면서 막혀있는 혈관을 찾아내고 그 혈관으로 이렇게 기구를 타고 접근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접근을 한 다음에 혈전이 있는 위치, 막힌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이제 기구를 사용해서 그것을 끄집어내게 됩니다. 그것을 끄집어내게 되고 아니면은 강한 음압을 걸어갖고 혈전을 빨아내게 됩니다. 예, 사진을 잠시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우리가 시술을 시작해서 혈전을 끄집어내기 직전에 사진을 찍은 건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혈관이 잘 안 가고 있는, 검정색으로 보는 곳이 이제 혈액이 잘 흐르고 있는 부분인데 혈관이 잘 안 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막혀 있는 자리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시술 직후 저희가 끝내기 직전에 찍은 사진인데요. 아까 막혀 있던 부분이 검정색으로 혈액이 잘 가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진은 저희가 끄집어낸 바로 그 혈전입니다. 사실은 아주 크진 않은데요. 이런 작은 혈전이라도 우리가 머릿속에 혈관을 막아버리면은 큰 뇌경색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것이 되겠죠. 네, 이러한 혈전 제거술의 성공률은 대략 70에서 80% 정도로 정맥내 혈전 용해술의 20에서 30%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다만 이러한 시술을 하는 데 있어서는 역시 제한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정맥내 혈전 용해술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작은 혈관, 사실 MRA에서나 CTA에서나 이런 혈관을 보는 사진에서도 잘 보이지 않는 작은 혈관의 폐색이 있을 경우에도 쓸 수 있는데요. 반대로 동맥내 혈전 제거술의 경우에는 기구가 직접 접근해서 혈전을 끄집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가느다란 혈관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의 굵기가 되는 혈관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단점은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상대적으로 많은 기구, 시설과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 병원에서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할 수 있는 병원이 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시술을 할 수 있는 병원이 어디냐?
이것은 우리가 지금 뇌졸중학회 홈페이지에 보시면 오른쪽 위에 시술을 할 수 있는 병원의 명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병원에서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여러분 동네에 있는 큰 대학병원이나 비교적 큰 병원에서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시술은 기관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긴 하지만 1년 365일 24시간 다 됩니다. 새벽이든 명절이든 주말이든 상관없이 되니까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그냥 빨리 응급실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골든타임 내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보통 기계적 혈전 제거술의 골든타임은 짧게는 6시간 내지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24시간까지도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골든타임 내에 여러분께서 병원에 오신다 하더라도 시술을 하지 않는 경우들이 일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앞 시간에 다른 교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대략적으로 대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지만 이 시간에도 또 역시 이런 재관류 치료에 대한 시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는 이미 손상이 많이 와 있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혈액이 이렇게 잘 가고 있다가 갑자기 막혔을 때 어떤 경우에는 다른 새끼들로 그 뇌조직에 혈액을 공급해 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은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혈관이 막힌 순간부터 뇌세포가 죽어나가기 시작하는데요. 보통 5분만 뇌혈류가 흐르지 않아도 뇌세포가 이제 손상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빨리 병원에 오시고 또 병원에서 아무리 빨리 의료진들이 준비를 하고 시술을 해도 이미 손상이 굉장히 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안타까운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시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다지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시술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한 가지 경우는 혈관이 막혔는데 오히려 곁순환, 이런 외부에서 다른 데서 오는 혈류가 굉장히 좋은 경우가 있는데 혈관 딱 막혔는데 사실 손상이 거의 없는 경우, 말이 약간 어눌한다든지 긴가민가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시술 자체의 위험성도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시술을 다 하지는 않고 경우에 따라서 경과를 보고 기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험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위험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혈관이 막혔다가 다시 이제 혈류가 흐르는데 여기에서 생길 수 있는 가장 큰 위험은 사실은 뇌출혈입니다. 뇌경색, 혈관이 막히는 것과 반대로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일단 뇌경색이 발생한 경우에 그 조직이 좀 약해지는 경우가 있고 혈관도 역시 조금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혈류가 세게 공급이 되면은 그 막혀있던 자리가 이제 혈액이 너무 많이 가면서 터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뇌출혈이 상당히 위험이 될 수가 있고, 이런 기계적 혈전 제거술의 경우에도 지금까지의 손상의 정도라든지 막힌 혈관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출혈의 위험이 너무 높다라고 판단될 경우에는 우리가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시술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짧지만 응급실에 빨리 여러분께서 도착하셨을 때 받는 그 골든타임 내에 받을 수 있는 재관류 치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위험성도 있고 또 얻을 수 있는 이득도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의사 선생님이나 아니 또는 간호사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의사 선생님이 시술을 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얘기를 할 때는 사실은 많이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민을 하는 순간순간에도 뇌세포는 손상을 당하고 있고, 또 의료진이 이렇게 시술을 하라고 권유할 경우에는 위험이나 이득을 따져보았을 때 위험이 좀 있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얻을 수 있는 이득이 훨씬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권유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고민하지 마시고 시술을 해야 된다라고 들으시면 적극적으로 시술을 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재관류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용인세브란스병원 신경과 유준상입니다. 감사합니다.